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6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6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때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렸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렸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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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 그 스랍 중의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잡은 바 핀 숯을 솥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이시니까 어느 때까지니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이 이사야서 6장 1절에서 13절 말씀 가지고 이사야가 Remnant 이사야가 부름받은 이 말씀을 가지고 진정한 시간표라는 말씀으로 잠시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같이 기다렸으면 합니다. 진정한 시간표가 왔습니다. 우리 교회가 계속 기도하던 Remnant 운동에 또 한 번의 또 시간표가 왔습니다. 혹시 우리 이번 한 주간 우리 자신을 드리려고 하는데 드리려는 우리 자신이 막상 드려봤는데 혹시나 마음이 공허함을 느낀 적 있으십니까? 만약에 그런 게 느끼셨다면 여러분은 진짜 제대로 된 상태 속에 하나님께 제대로 된 예배 속에 지금 들어와 계시는 거고 제대로 드린 것입니다. 혹시나 우리 자신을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자신이 딱 쳐다봤는데 영적으로 황폐함을 느끼셨습니까? 여러분께서는 정말 제대로 된 정말 드리는 걸 지금 여러분 바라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혹시 정신적인 그 부분에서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는데 집중되지 못하는 것을 느끼셨습니까? 여러분은 제대로 보셨습니다. 여러분께서 정말 하나님 쳐다보고 있는데 찬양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 없는 여러분 깊숙한 부분을 보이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더더욱 깊은 부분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찬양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 넘치십니까? 너무너무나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찬양 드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마음 구석에 무엇인가 힘이 빠지고 무엇인가 연약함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께 지금 제대로 된 것을 드리시려고 하십니다. 왜냐? 우리들의 상태가 옳지 못하다, 바르지 못하다기보다는요, 정말 치유받아야 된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것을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한 마음을 알고 계십니다. 상한 영혼을 알고 계십니다. 황폐된 우리의 영혼 상태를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참 왕, 그래서 마귀의 세력을 꺾으시고 집안 대대로 가문 대대로 현장에 파고들고 있는 흑암의 세력을 꺾으시려고 지금 우리에게 그 축복을 주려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만나실 때 여러분 것을 드리고 이 하나님 것을 받으셔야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시고 하나님께 여러분 것을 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에게 진짜 보이지 않는 수많은 갈등들이 있다는 거 아시기 때문에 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만나고 계십니다.
선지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길, 다음에 가야 될 길을 준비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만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만날 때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제사의 약속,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나가지 않으면 절대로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 것을 드릴 수 없고 하나님 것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 놀라운 축복을 오늘 우리가 이 시간 우리가 누립니다. 은혜가 안 된다. 이번 한 주간 은혜를 별로 받지 못했습니다. 바로 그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 경제가, 우리 가정의 경제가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아직 나의 잡, 나의 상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나는 정말 싸우고 힘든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황폐한 상태였습니다. 그것을 드려야 됩니다. 아까 우리가 그 에덴 Summit School과 관련돼서 우리 Remnant의 상황, 그다음 밖에 있는 현장의 상황을 잠깐 좀 봤지요. 사실 Remnant들이 우리들보다 더더욱 인종차별에 대한 부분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을 것입니다. 보이지 않게. 잘하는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한 상황들. 그 부분을 Remnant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그 상황에 있는 여러분의 마음 상태를 하나님께 드려야 되고 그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좋게 만들어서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그 상황을 드려야 됩니다. 아까 우리 Remnant가 어떤 그 상황, 우리 에덴스쿨에서 어떤 사람이 이렇게 누워서 계속 폰 보고 있는 거 보이지요? 여러분 부모님들께서 분명히 그것 때문에 엄청 고민하고 힘 빠져 할 겁니다. 여러분을 정말 힘들게 만들고 있는 부분을 위로하려고 하는 여러분의 노력들, strife, struggles, 그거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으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그리스도의 언약으로 여러분에게 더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면은 그 공간은 계속 여러분 것으로 또 struggle하는 여러분 것으로 메워져 있습니다. 그걸 비워내야 됩니다. 끝을 내야 됩니다. 비워내셔야, 그래야 그리스도 것이 들어갑니다. 드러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왜 진정한 시간표라고 했는 줄 아십니까? 이런 것을 발견해야 진정한 시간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절망이 있어야 끝이 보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시작이 있어야 끝이 보인다고 했죠. 절대 불가능, 안 되는 것이 있어야, 그래야 절대 가능이 보입니다. 안 되는 것이 있어야 영적인 것을 봅니다. 아, 정말 이 모든 것이 영적인 것하고 연결됐다는 걸 여러분이 보이게 됩니다. 나 중심의 상태에 있으면 절대로 여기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나 중심에서 벗어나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중심으로 여러분을 끌어당기십니다. 나 중심의 상황을 하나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물질 중심의 상황과 상태를 하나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주님, 나의 이것을 주님 받아 주셔서 더러워도요? 더러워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씻으시려고 지금 준비하셨습니다. 상처받으셨습니까? 그리스도 예수께서 씻으시려고 준비하셨습니다. 그거를 하나님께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실제로 여러분 속에 있는데, 여러분과 같이 계시는데 하나님 없이 살았던 여러분의 상황을 하나님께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그 절대 불가능 상황 속에서 절대 언약이 나옵니다. 절대 언약이 나옵니다. 그 절대 언약이 뭔가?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길이 되셨습니다. 문제를 해결하시고 여러분에게 진짜 길을 보여주십니다. 나 중심의 길이 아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주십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저주와 재앙 속에서 있는 문제가 아닌 정말 여러분의 죄악 문제를 해결하시는 참다운 완전한 해결책을, 새로운 힘을 주십니다. 제가 여러분과 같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들이 정말 진정한 문제는 문제가 많다가 아니라 문제를 해결할 힘이 없는 것입니다. 그 문제를 해결할 참다운 해결자이신 제사장의 힘을 여러분에게 주십니다. 참다운 왕이 되셔서 여러분에게 힘을 주십니다. 그것을 알게 되면 진짜 여러분이 갈 절대 여정이 보입니다. 절대 여정이 무엇입니까? 그 절대 여정이 오늘 사실은 오늘 이사야서 6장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사야서 6장에 있는 이야기를 제가 5가지로 한번 줄이겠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요, 절대 불가능이 보입니다. 그게 뭐냐? 6장에 보면 6장 1절에 보면 웃시야 왕이 죽던 때에 참으로 잘 믿던 왕입니다. 잘 믿던 왕들 주변에 앞으로 웃시야 왕 죽고 난 후에 완전 나라가 정말 안 좋아집니다. 믿는 사람들이 없어지는 왕이 다시 일어납니다. 나라가 정말 혼란스럽습니다. 나라의 상태가 황폐합니다. 그런 일들이 생기거든요. 절대 불가능이 있는 상황들이 첫 번째 보입니다. 절대 불가능이 있는 상황 속에 있는 것이 우리 렘넌트들이 보는 절대 여정입니다. 거기에 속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이 첫 번째입니다. 절대 여정, 절대 불가능이 있는 상황이 있더라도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그리스도 예수께서 계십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할 수 없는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가장 최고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최고의 능력입니다. 여러분의 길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최고의 능력입니다. 여러분의 진리를 주십니다. 이거를 정말 여러분께서 오늘 붙잡으셔야겠습니다. 언제요? 가장 불가능할 때. 절대 불가능할 때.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난 후에 여러분의 하늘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6장 1절에 보면 내가 본즉 했습니다. 내가 누구죠? 바로 이사야입니다.
이사야가 어디를 봤습니까? 하늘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보았을 때 무엇이 보입니까? 보좌가 보입니다. 하늘 보좌가 보입니다. 이것이 우리 서밋스쿨에서 이번에 할 계획이고 내용입니다. 보좌의 성전을 보는 것입니다. 요셉이 무슨 꿈을 꾸었습니까? 하늘 보좌의 꿈을 꾸었습니다. 요셉은 11별을 꿈을 꾼 것이 아닙니다. 요셉은 그 형들의 단은 일어서고 내 단은 절하더이다. 단을 본 것이 아닙니다. 그 단을 보는 것 같지만 그것 통해서 보좌의 축복을 보았습니다. 요셉의 단 하나 가지고 하나님께서 모든 단들, 곡식단들이 그 요셉의 단 하나 가지고 요셉의 단이 모든 곡식단이 있는 열매보다 더 많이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아는 그런 하늘 보좌의 축복을 보았습니다. Remnant 여러분이 그 하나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하늘 보좌에 누가 계십니까? 바로 여러분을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여러분을 사랑하는 여러분의 아버지 하나님이 계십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그리고 그 보좌가 하늘에 있는 동시에, 하늘에 있다는 건 엄청난 능력이 있다는 거죠. 엄청난 지혜가 있다는 거죠. 동시에 최고의 지식을 가진 동시에 여러분 마음속에 지금 같이 연결돼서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보는 것이 바로 보좌를 보는 겁니다. 하늘 보좌가 여러분 마음속에 여러분과 같이 있습니다. 이것을 지금 본 것입니다. 이것이 있으면 세상이 두렵지 않습니다. 이것을 보면은 어떤 공부를 하더라도 그 속에서 더 높은 것을 봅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는 속에서 더 깊은 기도를 하고요. 전도하는 속에서 더 깊은 전도를 하고, 그리고 말씀 볼 때 더 높은 수준의 말씀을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만날 때 더 높은 수준의 사람의 생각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모든 일들 속에서 다른 사람보다 더 폭넓은 이해를 할 수 있고, 폭넓은 행동을 할 수 있고, 폭넓은 포용력 있는 여러분의 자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보좌가 그 하나님 보좌가 여러분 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심부름하는 천사들이 보입니다. 하나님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심부름하는 천사들이 보입니다. 그 천사들이 지금 2절에 보면 뭐라고 했죠? 스랍들이 보였다고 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그 천사가 또 6절 7절에 보면은 그 천사가 여러분에게 와서 여러분의 입술을 이사야의 입술을 완전히 새롭게 만듭니다. 예전에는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내가 죄악의 입술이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입술을 바꿨습니다. 구약성경에서 입술은 지혜를 말하고요. 말하는 것을 말하고 그 다음에 다스리는 능력을 말합니다. 첫 번째 지혜, 그리고 다스리는 능력이거든요. 그리고 그거 통해서 실제로 성취를 말합니다. 성취. 그 이사야 그 사무엘상에 보면 사무엘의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라고 했죠. 그것은 뭐냐? 말씀이 성취되는 거, 계획한 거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Remnant 여러분, Remnant 부모 여러분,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는 것만큼 놀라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면 진짜 얼마나 진짜 좋겠습니까? 그것이 실제로 되는데 누가 도우느냐? 천사가 이것을 돕게 만듭니다. 서랍이 와서 그 이사야의 말을, 그 이사야의 입술을 바꿉니다. 쉽게 말하면 천사를 보는 정도가 아니고, 그 천상의 천사를 보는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는 여러분의 입술을 바꾸는 교정하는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의 지식을 교정하는 일이 생기고 여러분이 앞으로 하는 모든 일이 진짜 하는 일이 성취되는 그 일이 생깁니다. 그 일들이 여러분의 기업이 돼 보십시오. 여러분의 경제가 돼 보십시오. 여러분의 만남의 축복이 돼 보십시오. 진짜 그것이 성취된다면 그만큼 놀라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일을 지금 천사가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하여금 역사하는 천군 천사 통해서 역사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하여금 찬양하게 만들 겁니다. 여러분 하여금 기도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할 수 있는 지식을 불어넣어 줄 겁니다. 그거를 여러분께서 오늘 정말 이 불가능한 현장 속에서 하나님 쳐다볼 때 동시에 천사들 통해서 역사하는 이 비밀을 봐야겠습니다. 여러분을 바꾸십니다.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여러분을 통해서 천명, 소명, 사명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도록 하나님께서 분명히 역사하실 겁니다. 천명, 사명, 소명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절대 여정입니다. 절대 여정에 일어날 일입니다. 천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셨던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오늘 이사야에게 하늘의 계획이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계획이기 때문에 누군지 막을 수 없습니다. 에덴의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하늘의 천명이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계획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누림을 통해서 오늘 주신 여러분의 전도자의 그 사명이 있습니다. 그거 절대 여정입니다. 두 번째, 사명이 있습니다. 소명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러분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이 시대의 문제 속에서 여러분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그거를 붙잡아야겠습니다.
여러분 주신 기업, 여러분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Remnant 여러분, 여러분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복음을 누리는 사람으로서. 그렇다면 이거를 개발해야 됩니다. 이걸 생각할 시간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것을 서밋 스쿨에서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께서 여러분 주신 그 계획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고 준비를 하기 위해서요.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을 통해서 사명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건 큰 네 번째 있는 세 번째입니다. 사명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진짜 해야 될, 살려야 될 현장이 있습니다. 그 현장을 여러분 정말 살려야겠습니다. 이거를 이사야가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누구를 보내며 어디로 갈고 할 때 이사야가 주님 나를 보내주십시오. 그렇다면 나는 뭐를 해야 됩니까? 묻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너는 볼 것이 있다. 그게 뭐냐? Remnant를 키워야 된다. 하지만 그 Remnant를 키우기 위해서 해야 될 것이 뭐냐? 그 전까지 수많은 일이 일어나는데 뭐냐? 10분의 1 남아있는 그것도 다 불탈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모든 것이 불타고 무너지고 힘들어지더라도 그게 절대 불가능이죠. 흔들리지 말라는 겁니다. 그게 이사야에게 주신 천명, 소명, 사명입니다. 흔들리지 말고 계속 Remnant, 밤나무 상수리가 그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가 남아있고, 그리고 거기서 새순이 솟아나고, 거기서 Remnant가 솟아나고, 거기서 나무가 되고 숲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흔들리지 말고 계속 이 말씀 운동, 언약 운동을 하라는 겁니다. 그것이 이사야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에게 주신 빛의 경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Remnant 여러분에게 주신 여러분만의 참다운 전도의 언약의 여정이 있습니다. 이거를 하나님 쳐다볼 때, 천사들을 통해서 하늘 역사를 통해서 여러분이 변화되는 거 볼 때, 이거 통해서 다시 현장에서 절대로 흔들리지 말아야 될 천명, 사명, 소명이 보이게 됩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그거 통해서 하나님께서 실제로 여호와의 영광으로 여러분에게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현장이 살아나게 됩니다. 다시 13절 보면요. 밤나무 나무가 베임을 당하더라도 다시 일어날 일들을 이사야 통해서 주십니다. 여러분 통해서 회복할 일들이 생깁니다. 어떻게 회복됩니까? 여호와의 영광 통해서 회복됩니다. 3절에 보면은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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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다 했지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시면서 그 영광이 여러분에게 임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현장을 살리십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 말씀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말씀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 거하시고 여러분의 안에 영광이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살아나는 역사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냥 버티라라고 합니다. 아닙니다. 그 영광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오늘도 참 왕의 힘을, 참 왕 되신 그리스도의 힘을 누리기 때문에 흑암의 권세가 꺾입니다. 저주가 꺾입니다. 참 제사장의 힘이 그 영광 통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여러분을 치유하십니다. 여러분의 상처를 치유하시고 여러분의 새 힘을 주십니다. 참 선지자의 힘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도 갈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래서 이 축복을 여러분께서 누리시게 됩니다. 이것이 절대 여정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갈 시간표입니다. 여정, 시간표, 오늘 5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가 무엇이냐? 절대 불가능. 두 번째가 무엇이었느냐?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을 쳐다보는 것. 세 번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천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우리를 바꾸시는 역사들, 영적인 역사들입니다. 영적인 체험입니다. 그것이 기도이기도 하고요, 찬양이기도 하고 훈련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그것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명, 소명, 사명을 주시고 현장에서 무엇을 해야 될 건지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회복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들에게 하나님 영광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이 진정한 시간표가 항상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숨 쉴 일이 생길 때마다 오늘부터요, 꼭 하십시오. 한숨 생길 때, 일 생길 때마다, 답답한 일이 생겼을 때마다 주여라고 하지 마시고 오늘 이 봄부터 이렇게 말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시간표다. 진정한 시간표가 시작되었다라고 말씀하십시오. 자, 한번 따라 할까요? 일부러 제가 한번 따라 하겠습니다. 진정한 시간표가 시작되었다.
진정한 시간표가 시작되었다.
예, 우리 집에서 갑자기 하니까 우리 Remnant 우리 두 명은 갑자기 무슨 말 따라해야 되는가 싶어서 눈치 보다가 우리 사모만 따라했습니다만 여러분 따라하셨죠? True time schedule begins now. 진정한 시간표가, 진정한 하나님의 시간표가 시작됐습니다. 라고 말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 불가능을 바꾸어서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을 쳐다볼 때 하나님 영광이 임하십니다. 천사를 통해서, 천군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변화시킨데 누구를 변화시키느냐? 바로 여러분을 변화시킵니다. 그 대상을 바꾸기 전에 그 대상이, 그 현장이 불가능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천명, 사명, 소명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현장을 회복하실 겁니다. 하나님 영광이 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흐름이 계속 있을 겁니다. 이 축복을 여러분 오늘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 에덴 서밋 스쿨 똑같이 이 축복을 누리려고 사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 기도, 전도 훈련하고 그 다음에 그 세계관 그리고 인턴십 훈련 통해서 구체적으로 이 훈련을 하게 될 겁니다. 이번 21일 오는 주일날 중직자 대학원 마친 이후부터 처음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개강 예배를 잠깐 드리고 그리고 그것도 다 줌으로 할 겁니다. 그리고 난 후에 제가 처음으로 그 복음의 개인화에 대한 과목을 가지고 첫 번째로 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숙제를 주게 될 겁니다. 우리 Remnant들이 그 이후에 워크샵이라고 부르는 숙제를 하면서 일주일 동안 진짜 이 복음의 개연에 대한 구체적인 그 제목을 가지고 한번 생각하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 그 결론을 내서 제출을 하게 될 거거든요. 그리고 모든 교사 선생님들은 Remnant들과 함께 이 워크샵의 내용들 가지고 Remnant들이 제대로 적용했는지 또 도와주기도 하고 그리고 같이 기도도 하고 이렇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참다운 Remnant 운동의 토대를 같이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우리 교회 Remnant들 정말 살릴 수 있도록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고, 그뿐만 아니라 이 현장에 있는 모든 Remnant까지 살아날 수 있을 만큼 하나님께서 역사되라고 꼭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 주신 진정한 시간표가 시작되시는 축복의 시간 되시기를 정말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진정한 시간표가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진정한 하나님 역사들이 시작되게 하옵소서. 저주와 재앙에 꺾이는 하나님 역사가 시작되도록 오늘 천사를 파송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진정한 시간표 앞에서 정말 질병과 싸우고 있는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 새로운 능력을 주시되 강희영 집사님 그리고 우리 김성주 성도님에게 새로운 은혜와 능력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 사랑하는 우리 권사님, 사랑하는 우리 집사님, 우리 사랑하는 Remnant의 부모님들, 사랑하는 우리 영산업 선교회, 사랑하는 우리 청년들, 사랑하는 대학생들, 그리고 우리 모든 중고등부 어린이 Remnant까지 살아있는 하나님의 비밀들이 임하는 참난 축복의 시간 되도록, 진정한 시간표가 시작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